야, 다방 아가씨가 또 왔네. 누구 꼬시러 온 거야? 이런 여자들이 부대 기강을 해이하게 만든다고. 바로 그때 젊은 여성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전원 집합. 지금 당장. 순간 부대 전체가 얼어붙었습니다. 왜냐하면 잠깐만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정말 통쾌한 반전이 숨어 있어요. 끝까지 보시면 속이 뻥 뚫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함께 이 놀라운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천구백구십오 년 여름 경기도의 한 육군 보병부대였습니다. 그날 토요일 오후 면회 시간에 맞춰 한 여성이 부대 정문을 통과했어요. 이름은 박미영, 나이는 서른두 살. 단정한 원피스 차림에 작은 체구였지만 어딘지 당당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적은 단순했어요. 육 개월 만에 동생 박상철 일병을 면회하러 온 것이었죠. 상철아, 언니 왔다. 얼마나 기다렸던 면회인지 동생은 눈물을 글썽이며 달려왔어요. 누나, 정말 왔구나. 어떻게 시간 냈어? 동생 면회인데 시간 못 낼 게 뭐 있니? 하지만 이들 남매가 몰랐던 건 주변 군인들의 시선이었어요. 면회를 마치고 돌아가려던 박미영을 향해 몇 명의 병사들이 수군거렸어요. 저 여자 누구야? 면회객치곤 너무 자주 오지 않나? 글쎄, 부대 앞 다방에서 일하는 거 아냐? 특히 김중사라는 고참이 코웃음을 쳤어요. 요즘 다방 아가씨들이 군인들 꼬시려고 면회객인 척 들어오는 거 모르나? 순진하네. 그때 마침 박미영이 동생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상철아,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언니가 또 올게. 누나도 몸 조심해. 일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바로 그 순간 김중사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야, 거기 아가씨, 잠깐만. 박미영이 돌아보자 김중사가 다가왔습니다. 여기가 뭐 하는 곳인 줄 알고 자꾸 드나들어? 여기는 군부대야, 군부대. 네, 저는 면회를 온 건데. 면회. 하하, 면회객이 이렇게 자주 와? 다방에서 장사 안 되니까 여기 와서 장병들 유혹하려는 거지? 동생 박상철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중사님, 저희 누나한테 왜 이러세요? 야, 박상철, 내 누나라고. 그럼 뭐 하는 사람인데? 박미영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저는 군인입니다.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나와요. 박미영의 정체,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군인? 하하, 그럼 계급이 뭔데? 김중사가 큰 소리로 웃으며 주변 병사들을 불렀어요. 야들아, 이리 와봐. 여기 다방 아가씨가 자기가 군인이래. 점점 더 많은 병사들이 몰려들었어요. 구경하려는 눈빛들이었죠. 계급이 뭐냐고 물어봤잖아. 대령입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어요. 그러더니 김중사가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대령. 아, 이거 완전히 미쳤네.
너 같은 계집애가 대령. 중사님, 우리 누나한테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박상철이 울먹이며 말했어요. 야, 박상철, 내 누나가 거짓말하는 거 못 들어? 여자가 대령이라니 말이 되나? 그때 다른 병사 하나가 끼어들었어요. 중사님, 요즘 여군도 있잖아요. 여군, 여군이라고 해봤자 중위나 소령 정도지. 대령이 뭐야 대령이. 더군다나 저렇게 어린 여자가. 김중사는 박미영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비웃었어요. 아가씨, 거짓말은 적당히 해. 군인이면 군번이라도 말해봐. 박미영은 잠시 망설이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칠팔공삼에 공팔사칠입니다. 뭐, 칠십팔 년도 입대. 그럼 지금 십칠 년 차라는 얘기네? 더 말이 안 되네. 주변 병사들이 킬킬거렸어요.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박미영의 눈빛이 차가워졌어요. 김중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뭐, 갑자기 왜? 궁금해서요. 성함과 군번, 그리고 출신지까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김중사가 어이없다는 듯 웃었어요. 야, 이거 진짜 웃기네. 김덕수야, 김덕수. 군번은 팔오공이에 일이사칠이고 대구 출신이야. 그래서 김덕수 중사님이군요. 팔십오 년 이월 입대. 현재 십 년 차. 그런데 아직 중사라는 게 좀 이상하네요. 순간 김중사의 얼굴이 굳었어요. 뭐, 뭐라고? 보통 십 년 차면 상사나 원사가 되어야 정상인데 혹시 진급에서 누락되신 적이 있나요? 주변 병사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김중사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야, 너 감히 나한테. 김중사가 박미영에게 다가서려는 순간이었어요. 박미영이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아, 그리고 작년에 상관 모독으로 징계받으신 것도 알고 있어요. 부하병사 폭행 사건도 있었죠? 뭐, 뭐라고? 김중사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민원 접수도 세 번이나 들어왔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너, 너 도대체 누구야? 김중사가 다급해졌어요. 자신의 모든 약점이 노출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난달에도 신병 괴롭힘으로 부모님께서 부대에 전화하신 거 맞죠? 그, 그건 주변 병사들의 시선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김중사를 보는 눈빛이 달라진 거죠. 김중사가 완전히 당황하며 소리쳤어요. 야, 너 뭔데 내 개인정보를 이렇게 자세히 알고 있어. 그때 김중사가 참지 못하고 박미영의 손목을 거칠게 잡았어요. 나 놓지 못해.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미영이 거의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김중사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어요. 아, 아파. 손목을 놓으라고 했는데 왜 안 놓으셨나요? 박미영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김중사는 식은땀을 흘리며 괴로워했어요.
아, 아파. 놓아줘. 제가 군인이 아니라고 하셨죠? 그런데 이상하네요. 어떻게 이런 기술을 쓸 수 있을까요? 박미영이 손목을 살짝 비틀자 김중사가 무릎을 꿇었어요. 아, 정말 아파. 아, 참고로 저는 특전사 출신이에요. 태권도 사 단, 합기도 삼 단입니다. 주변 병사들이 완전히 벙쪘어요. 특, 특전사, 사단이라고? 여자가 저런 기술을? 김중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노, 놓아줘. 제발. 박미영이 손을 놓자 김중사는 바닥에 주저앉으며 손목을 비비었어요. 김덕수 중사님, 아직도 제가 다방 아가씨라고 생각하세요? 아, 아니야. 그럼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김중사가 대답하지 못하자 박미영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늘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뭐, 뭐라고? 김덕수 중사님이 오늘 한 모든 말과 행동에 대해 그 대가를 치르실 테니까요. 김중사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무슨, 무슨 소리야? 곧 아실 거예요. 주변 병사들이 웅성거렸어요. 대령님이 진짜인가? 특전사 출신이래. 김중사님 완전 망했네. 저런 기술을 쓰는 걸 보니. 바로 그때 멀리서 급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어요. 부대 간부들이 뛰어오고 있었어요. 뭔가 큰일 날 것 같은데. 김중사님, 표정 봐. 김중사는 이미 식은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어요. 자신이 저지른 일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한 거죠. 박미영이 마지막으로 차갑게 말했어요. 김덕수 중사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저를 뭐라고 부르시겠어요? 김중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대령님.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려요. 대령님, 그렇습니다. 앞으로 기억해 두세요. 바로 그 순간 부대 내 확성기에서 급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전 장병 비상소집. 즉시 운동장 집합. 반복합니다. 전 장병 비상소집. 김중사의 얼굴이 완전히 새파랗게 변했어요. 이제 정말 큰일이 벌어질 것 같았거든요. 뭐야, 갑자기 왜 집합이야? 토요일 오후인데 뭔가 큰일 난 것 같은데. 모든 병사들이 우르르 운동장으로 향했어요. 박미영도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김중사는 다리가 후들거려서 제대로 걷지도 못했어요. 자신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너무나 두려웠거든요. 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다른 병사들도 긴장한 채로 운동장으로 향했어요. 모두가 예감하고 있었어요. 정말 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것을. 여러분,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이 여성의 진짜 정체가 밝혀집니다. 바로 그때 부대 내 확성기에서 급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전 장병 비상소집.
즉시 운동장 집합. 반복합니다. 전 장병 비상소집. 뭐야, 갑자기 왜 집합이야? 토요일 오후인데 모든 병사들이 우르르 운동장으로 향했어요. 박미영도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운동장에 모인 수백 명의 장병들 모두 웅성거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단상 위에 부대장인 김대령이 올라왔어요. 얼굴이 굉장히 긴장해 보였습니다. 장병 여러분, 모든 소리가 딱 멈췄어요. 오늘 우리 부대의 중요한 분이 방문하셨습니다. 육군본부에서 파견 나오신 김 부대장이 말을 멈추더니 운동장을 둘러봤어요. 그러다가 박미영을 발견했습니다. 아, 저기 계시는군요. 김 부대장이 단상에서 내려와 박미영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는 박미영 대령님, 어서 올라오십시오. 순간 운동장이 쥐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뭐라고? 대령, 진짜 대령이었다고? 특히 김중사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어요. 박미영이 단상에 올라가자 김 부대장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박미영 대령님을 모시고 경례, 경례. 수백 명의 군인들이 일제히 경례를 붙였어요. 그런데 잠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진짜 놀라운 건 지금부터예요. 박미영 대령이 단상에서 차분하게 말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육군본부 인사참모부 박미영 대령입니다. 운동장이 숨죽인 듯 조용했어요. 저는 오늘 동생 박상철 일병을 면회하러 왔다가 이 부대의 장병관리 실태를 직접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김중사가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특히 일부 간부들이 민간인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보고 매우 실망했습니다. 박미영 대령의 목소리가 점점 엄해졌어요. 김중사, 네, 네, 여기 있습니다. 김중사가 뒤늦게 뛰어나왔어요. 다리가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방금 전 내가 다방 아가씨라고 했죠? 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잘못 본 게 문제가 아닙니다. 설령 정말 다방에서 일하는 분이라고 해도 그렇게 말할 권리가 당신에게 있습니까? 김중사가 고개를 숙였어요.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직업에 귀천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왜 다방에서 일한다고 해서 무시했습니까? 김중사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때 박미영 대령이 동생을 바라봤어요. 박상철 일병. 네, 앞으로 나오시오. 동생이 떨리는 걸음으로 앞으로 나왔어요. 이 부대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까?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는 김 부대장을 바라봤어요. 부대장님, 앞으로 장병들 인성교육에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통쾌한 순간이 옵니다. 해산 명령이 떨어진 후 김중사가 박미영 대령에게 다가왔어요. 대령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너무 못났습니다. 박미영 대령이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김중사, 저에게 사과할 게 아닙니다. 네, 만약 제가 정말 다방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다면 그 사람에게는 사과 안 하실 건가요? 김중사가 순간 말문이 막혔어요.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계급이 높아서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존중받아야 하는 거예요. 그때 동생 박상철이 다가왔어요. 누나, 왜? 누나가 자랑스러워. 진짜로. 박미영의 눈에 눈물이 살짝 맺혔어요. 상철아, 누나도 내가 자랑스럽다. 이런 시련 속에서도 꿋꿋하게 군 생활하는 게 누나 덕분이야. 누나가 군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줬으니까. 그때 주변 병사들이 하나둘 다가왔어요. 대령님, 저희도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예요. 박미영 대령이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여러분, 군인은 나라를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군인들이 먼저 사람을 존중할 줄 알아야 해요. 네, 그래야 진짜 멋진 군인이 되는 거예요. 몇 주 후 이 이야기는 전군에 알려졌어요. 김중사는 그날 이후 완전히 달라졌어요. 누구든지 예의 바르게 대했고 후배들에게도 사람을 대할 때는 계급이나 신분을 보지 말고 인격을 보라고 가르쳤어요. 박상철 일병도 제대할 때까지 모범적인 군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전역 후에는 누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죠. 그리고 박미영 대령은 그녀는 나중에 육군 최초의 여성 준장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그녀가 더 자랑스러워한 건 계급이 아니라 그날 부대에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바꿨다는 거였어요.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부대 출신 군인들은 이 이야기를 후배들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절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라. 그리고 누구든 존중하라고 말이에요. 박미영, 현재는 예편한 그녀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청소년들을 위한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여전히 사람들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그녀의 모습은 변하지 않았죠. 그리고 박상철 씨는 현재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되었어요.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치는 것은 친구를 존중하는 마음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점이 뭘까요? 첫째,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누구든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둘째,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은 자랑하지 않아도 빛이 난다는 거예요. 박미영 대령처럼요. 셋째, 잘못했을 때는 용기 있게 인정하고 바뀌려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김중사처럼 말이죠. 넷째, 진정한 리더는 권위로 사람을 굴복시키는 게 아니라 인격으로 감화시키는 거라는 점이에요. 마지막으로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얼마나 소중한지도 느껴보셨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이런 상황을 목격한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따뜻한 교훈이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나눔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며 보내시기 바라요. 감사합니다.